범죄를 저지르고 감옥에서 생활하고 있는 수감자들과 그 수감자들을 통제하고 감시하는 교도관 사이에 일어난 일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삼 일 영국 데일리메일 등에 따르면 여성 교도관 티나 곤잘레스는 열한 명의 수감자가 보는 앞에서 한 수감자와 성관계를 맺었다가 붙잡혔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프레스노 카운티 교도소에서 교도관으로 근무하는 티나 곤잘레스는 수감자와 성관계를 맺었다가 지난해 오월 검거됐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프레스노 카운티 교도소의 삼 년차 교도관인 곤잘레스는 수감자와 성관계를 갖는 것이 불법임에도 자신의 욕구를 제어하지 못했다고 데일리메일은 전했습니다. 심지어 여성 교도관은 수감자들과 성관계를 맺기 위해 자신의 제복 바지에 구멍을 내기도 했다고 전해졌습니다. 결국 여성 교도관은 징역 칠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곤잘레스는 수감자 열한 명이 지켜보는 가운데 한 수감자와 성관계를 하거나 수감자에게 면도기나 술, 마약, 휴대폰 등을 제공한 혐의도 받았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곤잘레스의 상사에게 보고됐으며 상사는 곧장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에 신고를 당한 곤잘레스는 자신의 행동에 대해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았다고 데일리메일은 전했습니다. 반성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오히려 곤잘레스는 많은 이들에게 재소자와의 성관계를 자랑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곤잘레스의 변호인은 감옥에 있는 직원이나 다른 사람에게 어떠한 위해를 가하려는 의도는 결코 아니었다며 최근 결혼 생활을 끝낸 것이 곤잘레스를 이렇게 취약하게 만든 것이다며 집행유예 십오 개월 선고를 요청했습니다. 반면 곤잘레스의 상사인 메코마스는 이십육 년 동안 근무하며 들은 일 중 가장 충격적이다. 타락한 사람만이 생각해낼 수 있는 행동이라며 판사에게 최대 형벌을 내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는 이런 종류의 범죄가 교도소에서 용납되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판사는 곤잘레스가 초범인 점을 고려해 징역 칠 개월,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접한 누리꾼들은 모든 사람을 다 이해할 수는 없음. 남자 교도소에 여자 교도관이 있나요? 진짜 별의별 사람이 다 있네. 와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